아니, 잘 주무셨어요?
어, 잘 잤어.
<laughs> 어, 그 선물들 좀 가져와서 감사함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laughs> 아니, 아니 어머니 나 아니요, 별거 아니에요.
뭐야? 어, 감사해요. 아, 이런 거 안 해도 돼.
진짜 별거 아니고 지금 오늘
감사해. 어, 요즘 글씨 좀. 어머, 글씨가 그렇게 뭐라고 썼어요?
기분 너무 좋았죠. 그리고 그 편지 내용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알면 알수록 너무 너무 빛나는 보석 같은 보기 드문 사람인 것 같다라는 말을 저한테 해줬고요. 누군가가 저의 가치에 대해서, 은나래의 가치에 대해서 뭔가 의문을 품는다면 끝까지 변호해주겠다라고 제 스스로에 대한 반성도 하게 되고 또 그 진심에 엄청 감동했어요.
음, 묘진 너는 꽤 머, 머지않은 시간에 결혼에 대한 생각이 있어?
음. 나는 결혼 거의 내년에 하고 싶은 마음이야.
막 너랑 계속 대화하면서 난, 난 너가 연애나 결혼을 그렇게 엄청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느꼈던 것 같아. 음.
그럼 너는 좀 뭔가 진대를 많이 했구나. 그 다른 분과는 좀 진지하게 막 이런.
그치. 정확하게 마주 앉아서 정확한 기준과 잣대로 약간 이야기하는
음. 아,
좀 그런 느낌이었지.
맞아.
그래서, 그래서 엄청 많이 계속 흔들렸던 거야.
그렇겠다. 음.
사실 그거를 한두 번 했으면은, 한두 번 그렇게 됐으면은 이렇게 확 기울어야지 되는데 나도 계속 너가 좋은 거지.
음.
그래서 너가 보고 싶은 거지.
아,
그러니까 너랑은 그런 대화가 내가 좀 시도하려고 하면은 너가 굉장히 어색해하는 느낌을 좀 들었어.
아, 진짜?
어.
어, 조금 어색했어, 사실.
어.
그것도 의아하긴 했어. 아, 얘도 나에 대한 그냥 마음이 그렇게까지 막 크지가 않으니까 그냥 딱히 적극적으로 안 하나? 그냥 이런 생각들?
나 딱히 없어서 아닌 건, 없어서 그러는 건 진짜 아니야.
어,
나 말했잖아, 어제. 나, 나 그려져. 너랑 막 데이트하고 밖에 나가서 같이 시, 보낼 시간들의 그 상상이 너무 잘 돼.
<laughs> 잘 돼?
어.
어쨌든 끌리는 사람은 너인 것 같은데, 어, 그치.
저도 그래요.
아, 그, 그래요?
저도 끌리는 건 너야.
응, 어, 어, 뭔지 알지.
끌리는 건 묘진이, 묘진이에요. 약간 끌리는 건 묘진인데 뭔가 그냥
오늘은 최종 선택이 있는 날입니다. 최종 선택을 앞두고 중요한 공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자녀들이 먼저 하고 자녀들의 선택에 양가 어머니들이 찬성해야만 최종 커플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어머니들은 본인의 자녀를 제외하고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눠보고 싶은 사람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아,
아, 우리한테 왜 숙제를 주냐.
진주랑 데이트는 잘했어요?
네.
없는 동안 데이트를 좀 했다고.
네, 맞아요. 제가 두 번인가 세 번 찾아갔었어요.
음, 어땠어요?
네. 그냥 진주는 되게 솔직한 편인 것 같아요.
어.
전 그런 모습에서 매력을 느끼는 타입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음. 음.
와.
근데 저는 저도 그걸 싫어해요. 자기를 가리는 거, 자기를 포장하고.
음. 어. 음, 진주 성격이 그럼 괜찮...
네.
진주한테 허, 진주랑 싸우진 않았죠?
네. 안 싸웠어요.
어.
근데 그런 모습들이 되게 좋고 저는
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네.
네, 그거, 그 모습도 괜찮게 봐주신다니까
네.
다행이네요. <laughs> 성숙해 보였어요. 어, 진주보다 훨씬. 그래서 제가 진주를 이해해주는 사람이나 아니면 진주를 잘 리드해줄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좋은 쪽으로 리드를 해줄 수 있는 분 같아 보였습니다.
네.
뭐 다른 분이 있을 수가 없죠.
그렇죠, 그렇죠.
은나래 씨.
좋았습니다. <laughs> 우리가 한 번도 어떤 깊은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그 기회가 주어진 게 정말 좋았고 감사했어요. 네, 소중한 시간을 제게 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유, 아니지.
<laughs>
가기 전에 꼭 이렇게 그냥 밖에서 연애했을 때 내가 이 시간을 못 가지잖아. 그래서 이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든 거야.
네. 네.
나한테도 이 기회를 줬구나 싶어서.
아, 네.
어, 한결이를 너무 이쁘게 봐주셔가지고.
아, 아닙니다. 진짜 예쁜 사람이기 때문에.
아, 아, 그죠, 그죠. 아유, 아니야, 아니야. 이제 어때 더 예쁘고 그런데도 내가 충분히 칭찬해주지 못해서.
<laughs>
<laughs> 아우, 너무 미안해, 내가.
아.
그렇게 얘기했죠. 아유, 참 이제, 음.
한결이가 칭찬 많이 해줬어요.
음, 했어요? 어, 어, 어.
<laughs> 그리고 그때 일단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너무 전하고 싶었어요.
음. 음, 음. 아, 고맙고. 그리고 이제, 아, 이제 지금의 어떤 그 정도? 한결에 대한 어떤 마음의 정도가 어떤지. 음.
그날 밤에 한결이가 나눴던 솔직한 대화 이후로 호감도가 많이 상승했어요.
음. 음, 음. 음. 어, 그랬구나.
정말 신기하게 호감도가 많이 상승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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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그랬구나.
정말 신기하게 이성적인 느낌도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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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걸리는 게 솔직히 그 마음을 떠나서 그 단편적으로 보이는 부분, 그 나이 차이면 나이 차 이런 부분들이 어찌할 수 없는 부분을 뭐 엄마가 그걸 우려하는 걸 분명히 알 것 같긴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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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결 형이 한결 형, 형하고 다섯 살 터울이니까 한결이 아닌 다른 만났으면 그게 전혀 문제가 안 될 수 있는 부분인데 한결이어서 그런 거지.
네. 네.
그건 다른.
어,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기분이 나쁘거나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음. 음. 음, 음.
제가 입장을 바꿔봐도 똑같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에이, 응, 응. 그렇게 했으면 고맙고. 응, 응. <laughs>
그래서 그렇지만 어, 선택을 하게 된다면 그 부분은 그러면 뭐 그게 다 괜찮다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일 거기 때문에 어, 이렇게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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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하나 이제 나래님 생각하는 그 최종 선택의 의미를 어머님 좀 약간 그 많이 좀 서두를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laughs> 음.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무겁게 생각하지는 않고 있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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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더 알아가 보는 정도의 가벼운 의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 우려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조금은 알아가 봐야 그게 실제로 수용 가능한 부분인지, 근데 그거는 좀 경험을 해봐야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조금 저는 가벼운 의미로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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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네.
어, 좋게 말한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어머니 표정이 한결 가벼워졌어요.
아, 궁금한 거 아니, 아니, 아니,
네.
있으세요?
아니.
음.
솔직히 말해서 약간의 안도는 있었고요.
네, 그렇죠.
근데 한결이에 비해서 그 깊이가 조금 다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더 많아졌어 생각이?
아니 뭐 가볍게 가볍게 알아보는 단계로 만나자는 건가?
응.
응?
그렇게 얘기했어. 크게 의미 결혼이라든지 뭐 이런 이런 것보다 알아보는 정도.
근데 문제는
응.
여전히 나는 나이로 인한 출산 문제, 직업의 불규칙성 문제, 경제관념 문제 다 마음에 계속 걸리는 거죠, 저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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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가서 그냥 그냥 잘 맞는지 보자라고 하기에는 잘 맞는 건 이미 잘 맞는 것 같아, 저는.
응.
근데 그러려고 나온 건 아니잖아.
그래.
그건 아니잖아요, 솔직히.
응, 응.
그, 그러면 시간 더 없고 본인은.
응. 응.
그럼 그때 가서 선택하는 건 내 부담이잖아, 또.
나중에 만나고 나서 어 그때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거 아닌 것 같네 이러면
음. 음. 음.
그 사람한테는 또 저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
그럼 선택 안 그러면 선택을 안 해야지 그러면.
요즘 갑자기. 그렇게 생각하죠?
음.
아 씨.
아,
반갑습니다. <laughs> 이렇게 와주셔서.
어, 세훈 어머니.
어때 세훈이는 좀 마음을 정했던가요?
좀 많이 막 고민, 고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빛 고민을 해요.
예.
아.
묘진이는요?
묘진이도 그렇죠. 뭐. 어떻게 지금.
그쵸.
네. 묘진이는 어떻게 좀 봤어? 이제 눈여겨 봤었나요?
네, 네, 네. 눈여겨 봤었어요.
아, 네.
예. 아니 참하고 또 어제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예쁘고 어 그러더라고요.
음. <laughs> 음. 오늘 사실은 <laughs> 다른 혹시 아가씨도 좀 눈여겨 보셨죠?
예. 네. 네, 다른 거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네, 오늘 아침에 <laughs> 커피 <laughs> 다 근데 또 그분이 제가 거실에 이제 현진 어머니랑 얘기를 하고 있는데 들고 오시는 거야.
네. 네.
뭐예요?
아, 이거 그 세훈이 어머니께서 엄마 커피 타서 가지고.
아, 세훈이 어머니께서.
아, 진짜?
아, 좋겠다.
아니, 아, 아, 이거 뭐지?
너무 그냥.
이제.
아니, 아까 이제 있는데 세훈이가 뭐 며칠 전에 커피를 아마 타 드리기로 한 게 뭐 있었나 봐요.
<laughs> 네네.
아, 그럼 제가 갖다 드리겠다고 제가 또 마침 커피도 가져온 거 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아, 제가 갖다 드리겠다고.
알겠습니다.
<laughs> 저한테 또 뭐 좀 물어보세요. 궁금하시면. <laughs> 어.
<laughs> 약간의 네, 뉘앙스를 제가 네, 읽었고.
네. 네.
네.
어, 뭐.
저는 이제 그 얘기는 아, 며느리감은 아니신 거구나 이렇게 해석을 한 거예요. 딸같이 이쁘다, 이 딸처럼 느껴진다로 해석이 돼서 돌아오는 발길이 좀 무겁긴 했습니다.
아니에요, 어머니.
네.
놀랬어?
네.
묘진 씨.
예상을 못했어가지고.
아, 그랬구나.
안녕하세요.
어. 어, 제가 묘진님을 선택한 건 세훈이가 관심이 있는 것 같아서 어, 나도 한번 일 대일로 한번 잠깐이나마 시간을 한번 가져보자 하고. 아유. 우리 세훈이가 많이 관심이 있는 것 같던데.
<laughs> 아, 아 진짜요?
어, 어, 묘진이는 어때?
아, 저도 좀 관심이 있어서 <laughs> 계속해서 두드려도 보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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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랬어.
<laughs> 네네네네.
어. 아주 우리 아들은 어, 글쎄 어떻게 설명을 할까?
네.
현재 뭐 많은 걸 갖추고 있고 그러지는 못해.
네네.
어, 또 아무래도 이 직업 자체가 뭐 규칙적인 뭐 생활 패턴인 직업도 아니고 출장이 좀 국내도 아니고 해외로 또 그렇 어찌됐건 서로 이렇게 만나는 시간도 그렇게 많지도 못할 건데 그러면 연애하는 기간에는 서로 또 이해를 할 수 있을까?
그쵸. 네. 그쵸. 해외로. 네. 그쵸. 아, 걱정이 좀 앞서시죠.
어, 우리 아들은 막 하고는 싶어 하면서.
저도 사실 막 활발한 사업가 같은 사람은 그런 직군은 만나본 적이 없긴 해요. 얼마나 바쁜지 예측이 안 되긴 해요. 저희가 카톡을 하거나 연락을 진짜 현실 세계로 나가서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지. 이제 이제 그 그거 그렇지. 그건 이제 정말 서로 믿음이 있어야 되겠지.
그쵸?
그런 걸 과연 이해해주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이 어.
음, 어, 어, 음,
절대 이 사업이라는 것도 정말 계속해서 잘 가는 사업은 그 누구도 없어.
음,
나 또한 딸이 있고 딸의 배우자를 내가 선택을 한다면 아, 난 사업가는 <laughs> 아, 내가 별로 좋을 것 같진 않아.
네. <laughs> 음, 어쩔 수 없이 어떻게 보면 아내가 있으면 같이 좀 챙겨주면 좋겠긴 하겠어요. 그쵸?
나는 좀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또 이제 모르겠어. 아들도 또 아들은 어떤 생각인지.
음, 음, 음,
그게 또 어, 어찌됐건 정말 인생은 절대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거든.
음.
절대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거든.
근데 진짜로 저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걸까? 이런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사업이 워낙에 불안정하니까 이거를 감당을 할 수 있어? 살짝 이런 뉘앙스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또 현실적인 생각을 하면서 거기서 살짝 헉! 뭔가 숨이 턱 하고 한번 막혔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니 근데 나 웃긴 게 세훈이는 오히려 반대로 좀 걱정 아닌 걱정이 오히려 조금 생겼어, 얘기를 해보니까.
음, 뭐가?
그러니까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세훈이의 그 사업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뭔가 아 진짜 결혼까지 생각하면 조금 진짜 조금 뭔가가 힘들 수 있겠다.
음.
아, 되게 엇갈린다.